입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우리는 번제자일 수 없습니다. 사십오억 년 지구의 행성 역사상 여섯 번째 대멸종 사건이 예고되고 있는 전대미문의 기후위기를 살아가고 있는 시민들입니다. 반지하방에 살면서 반지하방에 들이닥칠 빗물에 목숨을 잃은 동료 시민들과 경제성장과 개발이라는 명목하에 쓰러져 죽어가는 노동자들을 지켜보며 두려움을 키워왔던 시민들입니다. 우리는 또한 각자의 자리에서 지금의 위기 상황에 대해 무언가라도 해보려겠다고 노력하는 시민들입니다. 불평등한 세상에서 불안, 불안정한 미래를 살고 있는 이십 대, 삼십 대 청년이고 또 제도권 안에서 변화를 만들어내기 위해 노력하다 좌절한 오십 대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헌법상에 보장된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멀리 내다보며 적극적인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해야 할 정부와 지자체, 국회의 이-, 임무 방기에 분노한 시민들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최선을 다해 지구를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서 이들을 너무 많이 만나봤고 또 이들과 함께 작은 변화라도 만들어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권력을 쥐고 정책을 만들어내는 이들도 기후위기를 말하고 무언가를 하는 척합니다. 그러나 상황이 조금 더 나아질 기미는 보이지 않고 기후위기는 점점 악화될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왜 우리는 기후위기 시대를 살면서 왜 앞으로 더 자주, 더 강력하게 닥쳐올 기후재난에 두려움을 겪어야 합니까? 우리는 왜 도대체 기후위기에 살면서 기성세대처럼 나이 들어 죽을 수 있는 것인지를 고민해야 합니까? 매년 기록적인 폭염 속에서 에어컨을 켜는 것을 두려워하고 한파가 몰아칠 겨울에도 보일러를 필요한 만큼 켜지 못하고 살아야 하는 겁니까? 왜 우리는 편안한 일상 대신 기후위기 현실을 알리기 위해 피켓을 들고 거리로 나, 나가고 급기야 민수당사까지 쇠사슬로 몸을 묶어야 하는 겁니까? 우리가 그리고 우리 주변의 많은 시민 동료들이 이렇게 애가 닳아 무엇이라도 해보려고 애쓰는 동안 법은, 정치는, 국회는, 기업은, 가진 자들은 도대체 뭘 했습니까? 지난 삼십 년 동안 또 다른 지구는 없다고 모두 함께 기후변화를 대응해야 한다고 말했으면서 기후위기는 왜 더 심각해졌습니까? 생태계는 망가지다 못해 왜 회복 불가능한 지경까지 왔습니까? 이런 절망적인 상황이 반복되는 지경에 달하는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오일 낙동강 하구와 가덕도 주변 생태계를 파괴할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이 탄소 배출이 압도적이 많은 항공교통을 줄이려고 하는 상황에서 추진된 이 특별법, 그린 뉴딜, 탄소 중립을 말하던 민주당, 그리고 국회 다수 의석을 이용하여 강행해서 통과시킨, 통과시킨 이 특별법이 너무 좌절되고 분노해서 이 행동을 했습니다. 기후위기를 해결하라고 외친 그 죄가 도대체 무슨 죄입니까? 우리가 왜 피고인입니까? 우리는 누구 하나도 해치지 않고 재산의 피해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단지 기후위기 앞에서 무책임하고 위선적인 모습을 보인 그 당시에 정책 책임자들을 향해 외쳤습니다. 지구의 생명을 위협하는 정책으로 정작 피고인의 자리에 서야 할 민주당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검찰은 왜 시민의 권리를 다해 생명을 구하고자 했던 우리를 처벌하려 합니까? 아마 오늘의 재판은 매일같이 진행되는 수많은 재판 중에 하나일 뿐일 것입니다. 법 앞에 평등하니 우리의 재판이 다른 이들의 재판보다 더 특별한 이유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특권적 대우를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이 재판이 우리 공동체가 직면한 거대한 재앙을 경고하는 행동을 법적으로 판단하는 무거운 일이라는 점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형식적 법 논리만을 쫓아 현재 법질서가 허락하지 않는 방식으로 행동했다는 점에만 초점을 맞출 것인지, 아니면 정치 공동체가 직면한 위험과 재앙으로부터 우리 구성원들을 보호해야 할 국가의 헌법상 의무와 이것을 요구해야 할 시민의 헌법상 권리와 의무라는 헌법 정신까지 고려해야 될지는 오늘의 사법부 태도를 확인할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행동이 불법성이 있었다면 기후위기를 유발하고 끊임없이 악화시키는 오늘의 절망스러운 현실, 소수의 안위를 위해 다수가 피해를 보도록 짜여진 불경, 불평등한 규칙들 속에서 정치권이 자신의 만든 법에 의해 보호받는 어처구니없는 현실 속에 나와 우리는 우리의 생명과 안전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지 불에, 불안해하는 시민들이 할 수 있는 실질적인 참여와 행동에 우리 여지를 한없이 축소시킨 사회체제의 불합리성과 부조리일 때문일 것입니다. 불쏘시개를 등에 지고 석유를 머리에 뒤집어 쓴 채 불난 거, 건물에 걸어 들어가는 사람의 발목을 잡고 못하게 가는 것이 범죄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기후위기가 지속되는 한, 무서운 재앙이 점차 현실화되는 한 우리는 똑같은 방식으로 목소리를 내리는 이들이 계속 계속 나타, 나타날 것입니다. 사법부가 위기의 심각성을 깨닫고 법을 어겨가면서까지 행동했던 우리의 목소리를 귀 기울일 때가 언젠가는 올 것입니다. 해외에서 이미 종종 경험하고 이런 현실에 지난주 포스코 행사장에서 목소리를 냈던 녹색당의 당원들에 대한 재판이 행동의 정당 취지성을 인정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재판이 공익을 추구하는 사법의 사회적 역할과 책임을 더 확장시키게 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와 함께 행동하고 연대해 주셨던 많은 동지들, 관심을 보내주신 정당, 언론사, 종교 단체들, 그리고 함께 해주시는 변호인들과 증인으로, 의견서로 힘을 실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결과에 어떻게 되든 재판투쟁에 나선 우리 육인은 기후, 생태 위기를 끊임없이 악화시키는 이 부조리한 체제에 맞서서 쉬지 않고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 멸종반란, 멸종저항 서울, 기후불복종자 육인.
네, 너무 감사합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이 기자회견문을